대우조선해양이 이달 말쯤이면 한화오션으로 새 출발을 하게 됩니다. 3년째 이어지는 적자를 극복하고 노동자 처우 개선과 지역사회 발전 사업 등 대우조선의 새 주인이 될 한화 앞에는 적지 않은 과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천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23일 대우조선해양은 임시주주총회를 열어 사명을 한화오션으로 변경하고 새 대표이사를 승인할 예정입니다. 45년 만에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한화는 인수본계약에 노동자 고용 보장과 노조, 단협 승계를 명시해 큰 장애물은 없습니다. 하지만 조선 노동자 처우 개선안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부족한 조선 인력을 다시 확보하기 위해 획기적인 개선안을 내야 하는데 미뤄지는 겁니다. 대우조선해양 노동자는 10년 사이 5천 명이 떠나 현재 8,300여 명으로 줄었습니다.
조선업 인력이 가속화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처우를 개선해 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전체 구성의 처우 개선, 그다음에 회사 발전의 사항 비전이 명확히 하고.
지역 시민사회는 거제의 인구 감소와 경기 침체의 핵심 원인에 대우조선해양이 있다며 회사 정상화를 최우선 과제로 꼽습니다. 한화가 경남 조선벨트 재건을 주도하고 창원 지역 한화 방위산업과 연계 효과를 내줄 것도 주문합니다.
어쨌든 대우조선이 지역에서 경제적 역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한화한테 저희들이 기대가 있는 것이죠. 경남 전체 향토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고민들을 해주십사 하는 게 바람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선박 수주 잔량은 121척으로 3.5년치 일감. 하지만 수주 단가가 낮은 물량이 상당히 남아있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른바 조선 빅3 가운데 HD 한국조선과 삼성중공업은 올해 초부터 흑자로 돌아섰지만 대우조선해양은 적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3년째입니다. 한화가 대우조선해양 인수에 투입하는 2조 원은 유상증자 방식으로 회사 경영에 그대로 쓸 수 있어 한화오션 출범 이후 회사 정상화에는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